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아, 또 저녁 시간을 맞이해서 또 한번 여러분들께 또 다가서도록 하고, 어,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잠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금리 관련된 이야기도 잠깐 해볼 것 같은데, 현재 한국의 그 기준금리, 이 한국의 기준금리가 오히려, 어, 미국의 기준, 미국의 기준금리보다도 낮아요. 지금 보니까 미국이 더 높아, 한국보다. 상당히 당황스러운데, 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주식을 오히려 더 사들였습니다. 어? 외국인들은 더 사들였다. 외국인들이 이달에 순매수로 전환을 했어요. 순매수 전환하면서, 음, 코스피도 네 달 만에 반등을 보였다. 네 달 만에 반등을 보였어. 코스피도 반등을 보였고, 어, 이를 두고 이제 증권가에서 뭐라고 하느냐. 증권가. 이 증권가에서는 어, 반등의 모멘텀이 왔다. 그럽니다. 반등의 모멘텀. 이 모멘텀이 왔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글로벌 증시 반등세에 비하면 부족하다. 어, 글로벌 반, 글로벌 증시 반등세에 비하면 부족하다고 하는데, 하여튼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어. 어, 갑론을박. 현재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지금 한국 거래소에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들, 투자들은 어, 지난달 코스피에서 이조 사천팔백팔십사억, 이조 사천팔백팔십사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어요. 어, 코스피를 많이 샀어요. 그리고 코스피에서 좀 많이 샀고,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사들인 게 뭐냐? 지난해 십이월 이후로 최대 순매수야. 어, 지난 십이월이 삼조 삼천구백팔십칠억이니까 하여튼 그 이후로 많이 샀다. 외국인들이 코스피 순매수는 지난 오월 이후 두 달 만이죠. 지난 오월이 한 천이백팔십삼억이었는데 어, 갑자기 이제 많이 사기 시작합니다. 어, 갑자기 왜 그럴까 애들 보니까 어, 갑자기 당황스럽습니다. 안 사던 애들이 갑자기 사니까 어, 좀 이상하죠. 어, 지난 유월에 외국인들이 오조 삼천육백사십삼억 원어치 주식을 팔아치웠는데, 어, 엄청 팔았어요. 유월달 아주 최악이었어요. 어, 지수 하락을 완전 촉발했죠. 완전 최악이었습니다. 그런데 칠월 들어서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이십 원대에서 어, 천이백구십 원대로 이제 급등세가 이제 약간 진정되다 보니까, 어, 외국인들의 이제 매수세는, 어, 다시 이제 커지는 것 같아요. 어, 조금씩 외, 외국인들이 사고 있더라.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코스피가 이제 넉 달 만에 반등세를 보였어요. 보여가지고 한 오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 월간 기준 상승률 보니까 코스피가 이제 삼천 선을 이제 넘어서기 직전인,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로 이제 최고치다 그리고 봅니다. 어, 십이월 한 십 점 팔구 퍼센트 되네요. 보니까 그 이후로는 최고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쓸어 담은 종목이 뭐냐? 삼성전자겠지. 뭐 말, 말하면 안 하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
어, 반도체 기업에 대한 그 투자 심리가 이제 개선이 돼요. 개선이 되면서 외국인들은 삼성을 오천사백육십일억, 오천사백육십일억 원어치를 사들이는 거야. 외국인들이 사들입니다. 어, 이 기간에 또 삼성전자 주가가 오만 칠천 원에서 육만 천사백 원으로 한 칠 점 칠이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합니다. 칠 점 칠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요. 삼성전자 주가가. 어, 이외에 또 외국인들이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대거 사들여요. 사들이는데 엘지엔솔도 많이 하더라고. 사천육백칠십구억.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 이천육백칠십오억을 삽니다. 현대차 얼마 샀냐? 천칠백팔십오억 샀네. 삼성 에스디아이, 어, 천오백칠십구억. 이렇게, 어, 시총 상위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외국인들이 사고 있더라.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코스피 지수가 간만에 상승 랠리를 펼쳤는데 이에 대한 해석은 좀 엇갈리는데요. 현재 증시가 예상된 악재를 대부분 이제 반영한 만큼 이제 팔월에는 이제 베어마켓 랠리, 이 베어마켓 랠리를 기대할 수 있어, 기대할 수 있다. 기대할 부분 많-, 많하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기대할 부분 많하다. 베어마켓 랠리. 약세장에서 뭔가 단기 상승을 좀 뭔가 기대한다는 거, 기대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멈추지 않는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 논란에도 칠월에 그 주식시장은 미국 주요 지수를 중심으로 해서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어, 팔월 주식시장의 반등의 연장선에서 안정을 기대해 볼 만하는데, 물가 상승 속도는 얘가 둔화는, 상승 속도 둔화는 금융 스트레스를 좀 약간 완화시키고요. 경기 침체 그 제한을 위해서 한시적인 재정적 지원 정책은 투자 심리 안정과 위험자산 선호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봅니다. 어, 그리고 다른 국가들의 증시와 비교해보면 크게 오른 것이 아니라는 지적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어, 주요 이십 개국 지수의 상승률을 보니까 코스피의 상승률은, 어, 십이 위로 중위권에 그쳤는데, 어, 코스피 상승률은 미국 증시 칠월 상승률의 절반 수준이기도 합니다. 어, 미국은 그때 구 점 일 퍼센트 올랐어요. 미국의 주요 삼 대 지수의 상승률을 보니까, 어, 다우가 육 점 칠 퍼센트, 나스닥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에스앤피가 구 점 일일 퍼센트 상승률이 커요. 나스닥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어, 이 때문에 하반기의 반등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있고, 어, 지수 흐름의 바로미터인 유가와 달리 저 유가와 달러의 그 내림폭이 아직은 유의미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림폭이 아직 유의미하지 않다. 천연가스 가격이 아직, 아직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또 부담이에요. 지금 보니까 천연가스. 그 러시아가 <laughs> 또 가스 공급량 가지고 이제 감소로 올겨울 재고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러시아의 푸틴이 좀 장난질을 좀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최근 기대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그 드는 점도 음, 모른 척 하기는 힘들겠죠. 대단한 어닝 서프라이즈나 혹은 강대국들의 온건한 그 온건한 협상 기류가 감지되지 않는 한, 어, 탄력적인 반등이 나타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렇게 보는 증권사도 있어요. 근데 상황이 참 애매해요. 이거 좀 예측하기가 참 힘들다는 거죠.
어, 이런 와중에 우리는 삼성전자를 꾸주사모 해야 돼. 꾸주사모 하고, 오늘도 어, 단톡방에 보니까 우리 여러 회원들이, 멤버들이 열심히 음, 천사모 회원들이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꾸주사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문, 문 여사님이냐, 문 여사님. <laughs> 실명까지는 모르가 하여튼 문시성을 가진 우리 여사님께서 오늘 또 삼성전자 열심히 사시더라고. 응? 샀습니다. 어, 삼성전자 이십 주 사고, 삼성전자 우선주 이십 주 사서 오늘 초탈 삼성전자 오천 주를 어, 달성했다고 이제 하십니다. 참 대단한 분이야. 음, 대단한 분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우리 여성들, 우리 팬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저도 상당히 자극을 받고 있어요. 응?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그리고 어, 주린이한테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주린이한테도. 아직도 이제 갈팡질팡하고 삼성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는 그런 그 개미들이 많아요. 주린이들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여러분들 뭐 돈이 있으면은 좋겠지만 돈이 없는 분들한테는 아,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laughs> 뭐냐, 음? 부러움의 대상일 수도 있어요. 부러우면 진다고 하는데 꼭 뭐 부러울 것보다는 아, 저렇게 열심히 하셨으니까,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모았구나, 긍정적으로 이제 받아들이고, 어, 본인한테도 이제 열심히 해서 나도 한번 꾸준함해서 뭐 단 뭐 이백 주다 오백 주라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뭐 큰 목표, 뭐 아주 막 거창한 목표도 중요하겠고 수량도 중요하겠지만은, 어, 그걸 떠나서 내 현실에 맞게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대출 끌었다가, 어, 빚 레버리지 이용해 가지고 하지는 마시고 그냥 자기가 있는 형편대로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지고, 어, 수량 채우는, 어, 그런 성실한, 어, 성실한 그런 투자자가 되길 저는 진짜 진심으로 바랄 뿐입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문여사와 같은 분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오천 주 확보 축하드리고, 어, 다음에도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